김문수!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김문수입니다.
부산에 오니까 왜 이리 뜨겁습니까? 뜨거운 부산, 여러분의 이 뜨거운 열기가 우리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갈치 시장 오니까 아주 냄새가 좋아가 배가 살살 고프네요. 정말 부산은 이 바다도 좋고 이 회도 좋고 부산 사람들이 또 얼마나 뜨거운지 여기만 오면은 어떤 피난민도 따뜻해지고 어떤 어려움에 처한 사람도 모두를 위안해주고 위로해주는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우리 부산만큼 이렇게 태평양 바다가 좋고 또 부산만큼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과 또 훌륭한 우리 시민을 많이 모시고 사는 곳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부산은 전쟁통에서도 상처받은 많은 사람, 고향을 뺏기고 자유를 찾아오신 분, 자유의 도시 부산이 다시 한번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고향도 뺏기고 자유도 뺏기고 어려움에 처한 많은 피난민들이 이곳에 와서 어떻게 했는지 저도 국제시장 영화를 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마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렵고 힘들었던 그 전쟁의 상처를 다 품고 다 치료해준 부산 시민은 정말 위대한 시민입니다, 여러분.
6.25 동란에 인민군이 쳐내려오고 소련과 스탈린 그리고 모택동 중공 인민군들 김일성 이 군대가 다 몰려올 때 여러분들은 바로 낙동강에서 이 대한민국을 지켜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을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이제 부산은 다시 한번 대한민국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는데 여러분 준비됐지요?
됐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가덕도 신공항 반드시 우리 부산시장님과 이 국회의원님들하고 힘을 합쳐서 가덕도 신공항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그리고 산업은행 이전하는 문제, 여러분 제가 산업은행 이전 부지에 갔다 왔습니다마는 산업은행 이전 아주 어려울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 돼 있더라고요. 제가 대통령이 되면 바로 해내겠습니다.
부산경제 김문수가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이 글로벌 허브 도시 만드는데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이 부산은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선 그린벨트가 부산 도시 면적의 34%더라고요. 여기 우리 전 서병수 시장님도 와 계십니다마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같이 인구가 늘어나는데 빼고 부산을 비롯해서 지방의 그린벨트는 제가 대통령 취임하면 한 달 내로 부산시장한테 모든 그린벨트 해제권, 허가권을 다 넘겨드리겠습니다.
부산경제 김문수가 살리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그리고 지금 부산의 대학이 부산대학교를 비롯해서 부경대학교, 국립대학, 또 동아대학교 좋은 대학이 많은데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다 서울로 간다, 어디로 간다 가는데 부산이 바로 일자리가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일자리라는 것은 바로 좋은 기업, 세계적인 기업을 많이 이 부산으로 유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아까 글로벌 허브 도시 여러 가지 규제를 풀고 세금을 깎아주고 부산에 와서 제대로 돈을 벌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좋은 기업이 여기 오겠죠. 김문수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일자리 많은 부산 김문수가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 하면은 전부 선거 때 하는 달콤한 거짓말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결혼하고 난 뒤에 한 번도 제가 총각이라고 어디 거짓말 시켜서 여배우를 울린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김문수는 깨끗합니다.
저는 많은 개발을 해봤지만 여기 박수영 의원이 저하고, 제가 경기도지사를 8년 했는데 박수영 의원이 저하고 4년 6개월 같이 부지사를 했어요. 그런데 이 박수영한테 물어보면 될 겁니다. 제가 이 이재명 한 대장동 개발, 대장동은 30만 평밖에 안 돼요. 그런데 저는 그보다 20배 이상 엄청나게 많은 개발을 했지만은 제 주변에 개발하던 공무원이 단 한 사람도 조사받거나 구속되거나 갑자기 조사 중에 의문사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통령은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박수영 의원님 한번 나와보세요. 제 말에 거짓말 있습니까?
단 한마디도 거짓말 없습니다. 김문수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경기도가 제가 도지사가 되니까 부정부패가 제일 많아서 청렴도 조사에서 전국 16등이더라고요. 광역시도 중에 16등인데 제가 청렴영생 부패 즉사, 공무원이 부패하면 바로 그냥 보낸다, 이렇게 해가지고 노력을 했더니만은 제 재임 중에 6, 7, 8 마지막 3년 동안 전국 1등이 됐습니다. 공무원이 깨끗해야지만 국민들이 편안하고 공무원이 깨끗해야만 경제 성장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남시장 하나 하면서 경기도지사 하나 하면서 대장동 비리, 백현동 비리, 그리고 위례 비리, 또 법인카드까지 그 도지사 그 부인까지 정부에서 여러분 재판받고 있고 처벌받고 있는 거 여러분 보셨죠?
맞습니다. 부정부패 척결하겠습니다.
제 아내는 한 번도 조사받은 적 자체가 없어요. 저도 한 번도 조사받은 적이 없어요. 저하고 일하던 공무원도 성남시장 그보다는 수십 배 개발하고 그 사람이 한 경기도 개발보다 수십 배 했지만은 저는 한 번도 조사받거나 처벌받거나 재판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사람 누구를 뽑아주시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저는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평택공장 120만 평, 대장동 4배 됩니다. 그거 하나만 해도 대장동 4배 되는 그 개발을 했습니다. 거기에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이 바로 삼성 평택 반도체 공장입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평택 미군기지에 왔다가 그리로 헬기 타고 넘어가다가 이게 뭐냐 해서 내려가지고 둘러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지난번 일기할 때 거기 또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개발하고 또 지금 경기도 GTX 들어보셨죠? 지하에 50m 이하로 고속철도 시속 180km로 달리는 철도 제가 만든 거 아시죠?
맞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지금 부산, 울산, 경남 여기에 고속철도를 만들어서 30분 내에 지금 울산부터 부산부터 저 창원, 진주 전부 다 연결되도록 고속철도를 확실하게 만들어서 우리 부산, 울산, 경남 하나의 도시가 되어서 수도권과 맞먹는 최고의 글로벌 도시, 중역도시, 메트로 큰 도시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김문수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저 김문수는 거짓말을 시키지 않습니다. 딱 참말만 합니다. 저는 거짓말 안 시킨다고 해서 학교에서도 잘려고 고등학교도 제가 무기징역을 받았습니다. 대학교에서도 2번 잘렸습니다. 저는 거짓말 안 시키는 것 때문에 감옥도 갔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은 가장 나쁜 것이다. 도둑질보다 더 나쁜 것이다 하는 신념을 가지고 저는 살아왔습니다.
김문수는 진실합니다.
그런데 거짓말 안 시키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약속을 하면은 반드시 지키는 강력한 추진력을 가진 사람 김문수가 여러분 부산을 세계적인 허브도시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대통령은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 오늘의 이 함성 제가 잊지 않고 반드시 부산이 세계적인 허브도시로서, 세계적인 항만으로서, 세계적인 또 공항으로서, 세계적인 물류 중심 도시가 돼서 싱가포르, 홍콩을 능가하는 위대한 부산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 살려주이소. 김문수의 손을 잡아 부산 자존심을